나이가 들수록 깜빡하시나요? 삼 분 만에 잠자는 뇌를 깨워 운과 복을 불러오는 세 가지 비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물건을 무심코 어딘가에 두고는 어디에 뒀는지 기억해내지 못하거나 말이 혀끝에서 맴도는데 갑자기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잊어버려 답답하고 불안했던 경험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과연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상상을 초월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단 삼 분 만에 그 활력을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억력을 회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고 행운과 복이 저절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만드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이 세 가지 기억력 회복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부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삼 분 오감 명상을 하라. 이것이 뇌를 깨우는 가장 빠른 스위치다. 여러분, 기억력 회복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복잡한 두뇌 게임이나 어려운 시 암송을 떠올립니다. 그런 방법들도 물론 효과가 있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더 근본적이고 빠른 방법입니다. 바로 매일 단 삼 분간의 조감 명상입니다. 우리의 기억력은 왜 쇠퇴할까요? 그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우리의 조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귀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뇌는 성실한 비서와 같아서 오감이라는 최전선 부대가 계속해서 신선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 줄 때만 활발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만약 매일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똑같다면 뇌는 자연스럽게 졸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뇌를 깨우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바로 우리의 오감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잠들어 있던 뇌를 순간적으로 밝히는 스위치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몸이 움직이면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이 맑아지면 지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몸의 움직임이란 단지 격렬한 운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감각을 움직이게 하는 깊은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은퇴한 기업가분은 점점 심해지는 건망증 때문에 크게 고통받았고 심지어 자신이 치매에 걸린 것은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한 현자가 그에게 아침마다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집 베란다에 삼 분간 조용히 앉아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첫 일 분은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바람소리, 희미한 차 소리에 집중하고 두 번째 일 분은 눈을 감고 피부에 와닿는 햇살의 온도와 뺨을 스치는 미풍을 느끼며 세 번째 일 분은 눈을 뜨고 화분 속 식물의 잎맥을 자세히 관찰하라고 했습니다. 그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정신이 맑아졌을 뿐만 아니라 기억력도 놀랍게 개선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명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삼 분의 시간을 이용해 내 몸에게 이 세상을 느끼는 법을 다시 가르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반드시 하십시오. 조용한 곳을 찾아 앉아 삼 분 알람을 맞추세요. 첫 일 분, 청각은 눈을 감고 모든 주의력을 귀에 집중하여 그저 소리들을 받아들이세요. 두 번째 일 분, 촉각은 계속 눈을 감은 채 당신의 몸, 옷이 피부에 닿는 감촉, 공기의 온도를 느껴보세요. 세 번째 일 분, 시각은 천천히 눈을 뜨고 눈앞의 물건 하나를 호기심을 가지고 그것의 색깔, 모양, 광택, 디테일을 관찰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맑고 예리한 뇌는 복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기초입니다. 당신의 감각이 열리고 뇌가 활발해지면 당신은 삶의 기회를 더욱 예민하게 포착할 수 있게 됩니다. 혼탁한 정신은 좋은 운을 밀어냅니다. 매일의 이 짧은 삼 분은 당신의 뇌 속 먼지를 청소하고 더 좋은 운명을 맞이할 공간을 마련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거꾸로 말하기 습관을 들여라. 잠자는 뇌세포를 자극한다. 다음으로 제가 공유할 두 번째 비결은 조금 기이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 효과는 매우 놀랍습니다. 바로 거꾸로 말하기 습관입니다. 우리의 뇌는 게으름을 피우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일에 익숙해지면 최소한의 에너지로 처리하는데 이를 자동화라고 합니다. 이 자동화는 효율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뇌의 수많은 뉴런을 휴면 상태로 만듭니다. 거꾸로 말하기는 바로 이러한 자동화를 강제로 깨뜨리는 아주 훌륭한 훈련법입니다. 익숙한 단어나 문장을 거꾸로 말하려고 할 때 당신의 뇌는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평소에 쓰지 않던 영역을 동원하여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쇠퇴하듯 쓰지 않는 뇌는 굳어버립니다. 거꾸로 말하기는 마치 뇌에 스트레칭을 시켜 굳어있던 사고를 다시 부드럽고 탄력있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절대로 이 간단해 보이는 게임을 얕봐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뇌 노화를 예방하고 사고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미치는 영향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은퇴 후 손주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이 거꾸로 말하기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를 조세 안녕하니라고 말하는 식이었죠. 처음에는 그저 아이들을 웃기기 위해서였지만 몇 달 후 그는 자신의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화투를 칠 때 계산이 더 정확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게임은 이처럼 신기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단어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행복을 복행으로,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거꾸로 말하는 것에 도전하고, 마지막으로 짧은 문장을 시도해보세요. 설거지를 하거나 산책을 할 때처럼 시간을 따로 낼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든 머릿속으로 이 게임을 해보세요. 이것이 우리의 운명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엄청난 관계가 있습니다. 뇌가 유연해지면 인생의 문제에 대처하는 방식도 유연해집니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유연한 뇌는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다른 각도에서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 능력이야말로 성공과 부를 끌어당기는 핵심적인 힘입니다. 세 번째, 감사 일기가 아닌 기억 일기를 써라. 저제의 당신과 대화한다. 마지막 비결이자 근본적으로 기억력을 강화하는 최고의 비결은 바로 기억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기억은 저장과 인출기라는 두 과정으로 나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잊는 이유는 정보가 저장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것을 효과적으로 진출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의 뇌는 거대한 도서관과 같습니다. 지식과 기억은 도서관에 소장된 책들입니다. 만약 책을 책장에 꽂아두기만 하고 전혀 들춰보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그 책들이 어디에 있는지, 심지어 그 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게 됩니다. 기억 일기의 본질은 매일 밤 강제로 이 도서관에 들어가 그날의 새 책들 찾아 다시 한번 훑어보는 것입니다. 이 인출기라는 행위야말로 기억을 공고히 하는 가장 핵심적인 단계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인출 횟수가 많을수록 기억의 경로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이것은 저 자신이 계속 실천하고 있는 습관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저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시간을 내어 머릿속이나 간단한 메모장에 그날 하루를 영화처럼 되돌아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절대로 단순히 있었던 일을 나열해서는 안 되며 디테일을 떠올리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친구와 차를 마셨다 라고만 쓰지 말고 찻집의 차 향기, 친구의 옷차림, 찬물의 색깔, 그리고 나눴던 대화 내용까지 떠올려야 합니다. 이렇게 회상할 때 당신은 단지 하나의 사건을 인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과 관련된 청각, 시각, 후각, 미각, 그리고 감정까지 다시 활성화시키는 것이며 이는 뇌의 가장 효율적인 종합훈련입니다. 이 습관이 운명에 미치는 영향은 지대합니다. 첫째, 당신이 가졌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선명하게 기억할 수 있을 때 당신의 내면은 풍요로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됩니다. 둘째, 하루를 되돌아봄으로써 더 나은 자기 성찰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반성하고 개선할 줄 아는 사람의 운명의 길은 반드시 순탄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운명을 바꾸는 기억의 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삼 분 안에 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회복하는 세 가지 비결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삼 분간의 교감 명상하기. 둘째, 거꾸로 말하기 습관 들이기. 셋째, 기억 일기 쓰기입니다. 이 방법들은 간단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인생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 핵심은 모두 한 가지, 바로 태도입니다. 바로 당신의 뇌와 삶을 대하는 긍정적인 태도 말입니다. 더 이상 나이가 많아서 기억력이 나빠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지 마십시오. 그것은 스스로에게 부정적인 저주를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부디 이 몇 가지 비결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녹여내시길 바랍니다. 꼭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뇌가 맑고 예리하며 활기차게 변했을 때 당신은 비단 기억력뿐만 아니라 당신의 인생, 건강, 재물, 나아가 당신의 운명 전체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하고 풍요로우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행복한 노후의 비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